안녕하세요. 곤니치와 아키오입니다. 네, 오늘은 일본 여자 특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일본은 인구는 현재 약 1억 2,500만 명이며 남녀 비율은 여자가 340만 명 더 많은 105.15%로 여자가 더 많습니다. 일본은 어렸을 때부터 학교에 갈 때는 겨울에도 교복 치마를 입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릴 때부터 입어오다 보니 성인이 되어서도 추워도 치마를 입는 사람이 많습니다. 그래서 일본 드라마를 보면 학생들이 많습니다. 그 대신 너무 추우니까 하얀 긴 양말을 신어서 예쁘게 보이려고 하죠. 그래서 남자친구를 사귈 때도 여자들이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내성적인 여자들은 성인이 되어서도 남자친구를 한 명도 못 사귄 사람들도 많습니다. 결국 성인이 되어서 직장에 다니거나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이성을 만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일본 여자들은 성인 비디오에 나오는 배우들을 꿈꾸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AV 배우라고도 하죠. 일본에는 어디를 가더라도 편의점, 서점, 비디오 가게에 가더라도 성인 잡지, 성인 비디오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. 또한 AV 배우가 되면 연예인과 같이 대접을 받고 돈도 한 편에 1억이 넘으니 상위 AV 배우가 되기를 꿈꾸는 사람이 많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일본의 국제결혼 나라별로 랭킹을 보면 한국 조선인과 제일 많이 결혼하는 걸로 나타납니다. 두 번째는 미국, 세 번째가 중국 순위입니다. 또한 요즘 한류 붐으로 더욱더 한국 사람과 결혼하고 싶은 일본 여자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. 오늘은 일본 여자 특징 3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꼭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